안녕하세요, 차장사의 안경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에서 나온 카니발 R입니다. 요 녀석의 스펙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카니발 R 리무진 가솔린 지엘엑스입니다. 음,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출고됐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팔천사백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사고는 무사, 무사고 차량이고요. 음, 옵션으로는 정품 내비, 제이비엘 사운드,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그 다음에 정품 하이패스, 이게 이제 백육만 원, 그 다음에 썬루프 오십일만 원, auto sliding door 칠십칠만 원. 그래서 들어갈 옵션은 다 들어갔어요.
요 성능 점검을 받았는데 어, 두 곳에 미세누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세누유라고 해갖고 뭐 콸콸콸콸 쏟아지는 게 아니라 비치기만 해도 미세누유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 저는 닦거나 하부를 세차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어, 원동기, 그러니까 실린더 헤드 그쪽 가스켓 쪽에 약간 비치고요. 그 다음에 조향, 동력 조향 작동, 오일 누유 그쪽에 미세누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두 군데 미세누유 있고요. 이 차는 장단점이 확실해요. 어, 장점은 이 카니발 뭐 타시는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공진음이라고 하잖아요. 왜 디젤 특유의 그 달달달거림, 경운기 소리 나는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 가솔린이기 때문에. 대신 단점도 극명해요. 브이 식스 엔진이라서 연비가 안 좋아요. 하지만 이 모든 걸 감안하더라도 어, 조용한 차가 좋다고 하신다면 어, 저는 적극 추천해드리고, 요즘에 차박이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요 전 차주분도 아마 차박 때문에 이 뒤에 열을 다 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차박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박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제가 이 보여드리는 요 카니발 R 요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그럼 저랑 같이 외관 한번 보시고 내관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보니까 제가 이거 나중에 발견한 건데 요런 그 광택을 냈는데 제가 이걸 있는 걸 지금 봤어요. 예, 제가 이걸 지금 봤는데 요거는 제가 만약에 구매하신다면 다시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뭐 교체 안 하시고 그냥 타셔도 되시고요. 휠도 깨끗한 편이고 전체적으로는 다 깨끗한데 앞에 본넷 쪽 그 부분하고 뒷바퀴는 조금 닳았어요. 요것도 한 육십 퍼센트? 근데 뭐 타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으실 정도고요. 뒤에는 이게 이제 파워 트렁크가 아니에요. 보시면 요건 그냥 손으로, 수동으로. 요게 좀 아쉬워요. 이게 뒤에 보시면 의자를 다 빼셨어요. 이게 차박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휘발유 차다 보니까 좀 조용하니까 차박하기는 좀 유용하지 않을까. 제가 좀 꾸며보려고 그랬는데, 아, 이걸 하기는 좀 너무 힘들고, 만약에 이런 게 필요 없다, 그냥 고정시켜 달라 그러면 당연히 다 고정시켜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양쪽 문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이고, auto sliding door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리모컨인데 요걸로 누르시면 열리고요. 네, 어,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 세월의 흔적들은 조금 있어요, 아무래도. 그리고 개방감을 주는 썬루프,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정품 내비요, 그리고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갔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쪽도 리모컨으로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죠. auto sliding door라고 하죠. 자, 보시면 키로수는 십사만 팔천사백육십사고요. 정품 내비, 아, 블랙박스도 있어요. 보시면 블랙박스 있고요. 에어컨, 히터, 그 다음에 열선, 브이디씨 있고요. 저랑 같이 내외관 다 보셨고요. 어, 생활의 흔적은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곳곳에 있습니다. 그 부족한 부분은 제가 어, 네고로 어, 메워드리고요. 사실 가지고 오면서 많은 고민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게 휘발유 차라서 찾는 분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 조용한 차를 찾지 않을까 해서 제가 매입을 해왔습니다. 일단 가격은, 제가 생각한 가격은 팔백만 원입니다. 그중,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구매 의사가 있다고 하시면 제가 당연히 네고는 가능하고요. 어, 제가 직접 운행한 결과, 아, 이게 브이식스라서 그런지 힘은 정말 좋습니다. 넘쳐요. 조용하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차박이나 뭐 이런 조용한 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아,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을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십일 인승인데 limit이 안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백 킬로미터 이상 그냥 무난하게 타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차장사의 안경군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또 봐요.